이퇴계의 성학십도 리뷰. 이퇴계의 성학십도는 조선시대 유학의 대가 이황 1501-1572 왕자 교육을 목적으로 집필한 책으로 성리학의 깊이를 잘 보여주는 작품이다. 성학십도는 성리학의 기본 원리와 실천 방법을 10개의 도표로 정리한 것으로 주자의 사상을 기반으로 하여 왕자뿐만 아니라 모든 학자들에게 필요한 덕목과 지식을 교육한다. 책은 체계적이고 명료한 구성으로 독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돕는다. 이황은 성리학의 복잡한 이론들을 간결하고 명확하게 정리하여 제시함으로써 독자들이 성리학의 본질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했다. 또한 그는 윤리적 가치와 삶의 목적을 강조하여 지식과 덕목의 균형 잡힌 교육을 목표로 한다. 성학십도는 이황의 깊은 학문적 깊이와 윤리적인 지도력을 엿볼 수 있는 훌륭한 작품으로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책은 유학의 깊이를 탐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길잡이가 될 것이다. 또한 성학십도는 이황의 철학적 통찰력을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작품이다. 이황은 단순히 이론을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성리학의 원리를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제공한다. 그는 왕자가 올바른 지혜와 덕을 겸비한 통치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내면의 수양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했다. 따라서 이 책은 단순한 학문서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인간의 내면적 성장을 도모하고 이를 통해 이상적인 사회를 구현하고자 하는 이황의 높은 이상을 담고 있다. 성학십도는 이론과 실천이 결합된 유학교육의 대표적인 걸작으로서 시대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가치 있는 가르침을 전하고 있다. 이퇴계의 성학십도는 오늘날까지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며 현대 사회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지혜와 통찰을 담고 있다. 예를 들어 리더십 교육에서 강조되는 윤리적 리더십이나 개인의 자기개발에 중점을 두는 현대 철학과 심리학의 여러 분야에서 성학십도의 원칙들은 여전히 유효한 지침이 될 수 있다. 특히 이황이 강조한 내면의 수양과 도덕적 책임감은 오늘날의 급변하는 사회에서 개인의 정신적 안정과 윤리적 기준 수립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따라서 성학십도는 단지 과거의 유물이 아닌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 가능한 보편적인 가르침을 제공한다. 이처럼 이퇴계의 성학십도는 시대를 초월한 지혜와 통찰을 통해 인간의 본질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있다. 또한 성학십도는 조직 내에서의 갈등 해결이나 의사소통의 원칙을 이해하는 데에도 유용하게 적용될 수 있다. 오늘날의 기업 문화와 조직 관리에서는 윤리적 방식의 소통과 갈등 해결이 필수적이다. 이황의 가르침은 이런 현대적 문제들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며 개인과 조직 모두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다. 결론적으로 이퇴계의 성학십도는 단순한 역사적 문헌을 넘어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모든 인류에게 유익한 교훈을 제공하는 보편적인 지혜의 보고라 할 수 있다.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적용 가능한 이 이황의 철학적 통찰력은 우리의 삶과 정신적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며 그 가치는 앞으로도 영원히 빛날 것이다. 존경받는 선비이자 학자인 이퇴계의 성학십도는 단지 왕자 교육을 넘어서 모든 시대와 모든 계층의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준다. 이 책은 성리학의 원리를 단순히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각자가 자신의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며 내면의 수양과 윤리적 책임을 강조한다.
이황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가르침을 제공하여 현대인의 마음과 정신을 풍요롭게 한다. 성학십도는 그러므로 단지 과거의 유산이 아닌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지속적으로 유효한 지혜의 보고로 남을 것이다.